안녕하세요. 국모무당 박비주입니다. 오늘은 공기 정화를 위해서 제가 singing bowl을 한번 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오셨을까요?
선생님, 오늘 블라인드 신점을 준비했는데요.
네.
년생 3일생 남자분이에요.
오, 나이가 좀 있는 분이시다, 그죠? 그래도 남자야. <laughs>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는 두 가지 성향을 갖고 계시는 분이세요. 외적인 거 다르고 내적인 거 다르고. 그런데 그 부분을 잘 내보이지 않는다는 거. 왜 이런 분들 있잖아요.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한다. 이런 위주로 사시는 분 같고 되게 단단하신 분이세요. 근데 보이는 면과 내적인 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를 수도 있는데, 근데 이분을 좀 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어떤 일적인 부분에서 보여지는 면, 사람의 면, 요런 거는 극과 극을 달릴 거라는 아주 전문적인 기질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말로서 풀어먹어야 되는 그런 직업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연예계 쪽에서 말로 하는 거면은 배우, 탤런트 아닐까? 연예인이 아니었다면 뭐 선생님을 하거나 연구직도 이렇게 발표 같은 거 하잖아요. 자기가 어떤 개발한 아이템 같은 거 이런 그런 쪽으로 가셔야 되는 분이신 것 같아요.
이분은요, 선생님, 배우 김남길 님이에요.
선덕여왕에서 거기 선덕여왕 남자친구였죠. 알아요, 그분. 근데 저는 그분을 이렇게 봤을 때 근데 사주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무당으로 본 게 아니라 연예인으로 본 거잖아요. 되게 좀 소심하고 내성적인 면이 있겠다. 근데도 연예인으로서 이렇게 데뷔를 해서 맡은 배역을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았어요. 직성 되게 세신 분이세요. 근데 이거를 발톱을 숨기고 있는 거죠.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시고 자기의 어떤 내적 갈등이나 어떤 힘듦을 바깥으로 표현 안 하시는 분이세요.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해결을 하고 나만의 어떤 공간에서 요거를 다 마무리를 짓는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신 분이세요. 직성 세신 분이시고 전문성을 굉장히 강하게 갖고 계신 분이시죠. 한다면 한다. 만약에 정말 배역이 정말 자기하고 안 맞는 배역을 줬어. 뭐 싫어요 이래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분 그러지 않아요. 만약에 노숙자 역할을 배정을 받았잖아요. 이분은 노숙자 하러 가실 분이에요. 현장 체험을 해서 이렇게 품어내실 분이시지 수박 겉핥기식으로 모든 일이나 이렇게 하지는 않는 분이세요. 본인이 어떤 연기자의 길로 들어섰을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의 어떤 인생의 고락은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되게 철저하게 자기 관리도 하면서 철저하게 외로운 분이거든요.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면서 소통을 하거나 이러는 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들 걸어온 걸음걸음이 굉장히 힘들고 아프고 외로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또 낼 수 있는 분이세요. 힘든 후배, 힘든 지인들한테 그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기도 하시고, 이분의 운기가 이렇게 퐁 터진 거는 2024년부터예요. 2022년, 3년에 삼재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힘든 삼재를 겪었거든요. 그래서 성과 보기가 굉장히 힘들었지만 2024년도에 날 삼재가 들면서 운기가 좀 바뀌었어요. 운기가 바뀌면서 새로운 희망이 이분한테 온 거죠. 그래서 하시는 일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인기와 금전적인 부분이 활성화가 된 거죠. 김남길 씨는 아, 내가 어떻게 해서 가정을 이루겠다, 예쁜 사랑을 하겠다, 이런 감정, 마음은 아직까지 없어요. 본인이 목표한 게 있어 보여요. 근데 지금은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제가 그냥 느낌으로 봤을 때는 한 47, 8 요쯤에는 어떤 지인으로 인한 우연한 기회에 인연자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김남길 씨는 선천적인데 사주 직성으로 건강이 장하고 위장이 안 좋으세요. 그리고 허리 부분 건강도 조금 잘 체크하셔서 저희들한테 정말 영원한 멋진 작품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김남길 씨의 신점을 제가 봤는데 이 영상이 우리 김남길 씨한테 정말 작은아마 도움이 되셔서 꽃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모무당 박비주도 응원드리겠습니다.